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.
야고보서 사 장 삼 절 말씀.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. 야고보서 사 장 삼 절 말씀.
야고보서 사 장 삼 절 말씀.
구하여도 받지 못함은
구하여도 받지 못함은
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.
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.
야고보서 사 장 삼 절 말씀.
야고보서 사 장 삼 절 말씀.
구하여도 받지 못함은
구하여도 받지 못함은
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.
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. 야고보서 사 장 삼 절 말씀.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.